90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를 대각선 BD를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은 그랬습니다. 자, 360도 회전시킬 때는 회전축의 수직인 방향으로 회전이 되겠죠. 자, 중점을 연결하면 지금 여기에 대해서 회전할 때는 이 짧은 길이보다 이 긴 길이로 회전하겠죠. 그래서 이것이 회전되는 거에 주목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중점일 때는 어차피 합동이고 이 길이 같으니까요. 결국 이것이 회전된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것이 회전된다 생각하면 되고, 그리고 여기서는 짧은 변이 아닌 긴 변이 회전한다 생각하면 회전되면서 이 안쪽은 먹히겠죠. 그러면 넓게 돌고 여기도 똑같이 길이 같게 돌고 안쪽은 좀 좁게 돌겠습니다. 그럼 넓게 돌고 좁게 돌고 넓게 돌고. 정답은 2번이네요.